안녕하세요, 사장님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쁜 자매옷장입니다. 저희 오늘은 또 예쁜 옷들 특별 깜짝 행사 상품을 준비하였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면서 또 정말 예쁘고 좋은 옷 득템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장님, 우리 제일 먼저 나온 저희가 좀 방송을 했었는데요.
네, 라쿤 가디건입니다.
아, 맞아요. 라쿤 가디건, 그죠?
네. <laughs> 네, 너무 예뻐요.
아니, 이 가디건은 저희가 가격대가 조금 있었는데 처음부터 우리가 가격을 할인해서 행사를 했잖아요.
네, 행사, 맞아요.
그죠?
네.
지금 거래처에서 계속 진행 중인 관계로 저희는 계속 행사 들어가겠습니다. 네, 라쿤 가디건 정말 색상 너무 예뻐요. <laughs> 요 겨자색이죠, 그죠?
네, 겨자 색깔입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행사 상품으로 나왔는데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77까지 가능한 너무 예쁜 겨자색, 소재가 좋아서 정말 만족하셨고요. 추가 주문도 정말 많았는데 저희 오늘 한 번 더 올려드립니다.
네.
색상은 요 예쁜 겨자색이랑 또 예쁜 초록색. 아, 연말이 되니까 정말 이런 색상 하나씩 갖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저희 오늘 한 번 더 올려드렸습니다.
네.
아, 참 가격. 사장님 가격 얘기 안 했다.
아, 네.
저희 요게 정상 가격이 7만원 후반대였는데 7만원 후반대 맞나?
맞아요.
헷갈려.
네.
근데 여기 지금 저희가 64,000원에 올렸거든요. 네, 가격은 64,000원에 올리겠습니다.
잠깐만.
네.
잠깐만요.
색상은, 네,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겨자와 초록인데요. 레드까지 세 칼라 진행할게요. 오늘의 두 번째 행사 상품인데요. 아, 사장님, 어쩌다 보니 요거 한 장 딱 남았다. <laughs> 완전 고급.
아우, 진짜 이 옷 완전 인기 많았던 옷인데 지금 한 장이 매장에 딱 남아 있어서 오늘 세일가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거 지금 앞모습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골덴 셔켓이네요. 그죠?
골덴 누빔인데, 네, 안에는 폴리플리스 원단으로 굉장히 가볍고 따뜻한 소재입니다.
네. 네.
네, 옷도 고급이고요.
네, 요 옷은 저희가 14만원 후반대 팔았던 옷인데요.
네. 네, 요거는 14만 9천 원에 저희가 팔았던 옷입니다.
네네. 지금 오늘은 행사가 지금 98,000원, 한 장 있는 거 98,000원 올릴 거거든요. 어느 분이 또 득템하실지.
네, 소매통에도 누빔으로 다 돼 있고요.
네.
굉장히 옷이 뭐라나 이렇게 좀 캐주얼하면서
고급. 고급지고. <laughs>
자켓이 진짜 고급진 자켓입니다.
네, 사장님 요거 사이즈는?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조금 작은 77까지 한번 추천합시다.
네, 뒤태도 너무 예쁘네요.
네, 약간 점퍼 스타일.
그죠? 네, 점퍼 스타일. 요거 한 번만 딱 오세요.
네.
옷이 요거 한 장이 마지막입니다.
네. 네네.
네.
색상은 브라운색이고요.
네.
네. 셔켓, 네, 골든 셔켓, 네, 브라운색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역시, 네, 누빔 점퍼 나왔는데요. 사장 요거는 우리가 흔히,
아우, 안에 너무 빵빵하게 진짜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요 기모 빵빵해서 요거 입으시면 진짜 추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거 지금 딱 3장 남아 있는데요. 저희 오늘 행사가를 올립니다.
네.
소매 쪽. 네.
소매 쪽도 너무 예쁘고요.
네.
옷이 굉장히 야무지고
야무지고.
고급집에서 지금 나온 점퍼인데요.
네.
네, 지금 요게 정상 가격이 사장님, 이게 14만 9천원짜리였죠.
네네.
네, 14만 9천원짜리인데 오늘 3장.
네. 네, 3장 남아 있는데 저희가 요건 가격
네, 세일 가격으로 얼마?
올라갑니다.
네, 98,000원.
98,000원 역시. 네, 98,000원 올라가는데요. 이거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네, 요것도 역시 작은 77까지 추천해 볼게요.
네, 안에 한번 비춰주세요. 안에 굉장히 빵빵해서, 네, 촉감도 좋고 옷이 굉장히 입으시면 야무지고 고급스럽습니다.
네, 안에 한 번 더. 오, 맞아요. 네, 이제 지금부터 정말 날씨 추울 때, 네, 정말 편하게 입어주고, 요거 사장님 뒤에가 후드 같은데, 한번, 네, 뒤쪽으로 한번, 네, 뒤 후드고요.
네, 지금부터. 네. 네, 뒤에 후드입니다.
네, 요 점퍼도 지금 3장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선점하세요. 저희 행사 특가 지금 98,000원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 역시, 네, 누빔 후드 점퍼 나왔는데요. 아, 요거 지금 최근까지 저희가 진행했던 옷이거든요. 사장님 지금, 아, 이제 진짜 다들 점퍼를 많이 찾으셔서.
네, 이제 더 이상 저희는 진행을 안 하는 관계로 오늘 세일 가격에 올려봅니다.
네, 맞아요. 지금 색상은 브라운색인데요. 예, 베이지에 가까운 브라운색입니다. 사이즈는 역시 프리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요 소매 부분까지 누빔으로 다 돼 있어요. 네,
네, 요 소매는 자기 팔 길이에 따라서 한번 이렇게 접어도 되고 펴도 되고, 색상이 제가 요 기억하기로 블랙하고 두 컬러 나왔잖아요.
맞아요. 접어도 되고. 네. 색상은 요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저희가 했었잖아요.
예, 맞죠.
네.
아래쪽도 사장님 스트링 한번 잡아주세요.
네, 아래쪽도 지금 스트링 당길 수 있고, 네, 요것도 굉장히 입으시면 야무집니다.
네. 네, 맞아요.
야무지고 고급진 그런 점퍼입니다.
네, 요것도 뒤에가 후드라서 좀 젊어 보이는 그런 핏이거든요.
네.
우리 사장님 역시 뒷모습.
네, 요것도 진짜 매장에서 반응 굉장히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이제,
네. 저희가 이제 계속 새로운 옷이 들어오다 보니 이 옷은 이제 그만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행사를 올리거든요.
네.
역시 가격은 좀 할인해서 98,000원에 올리겠습니다. 요 사장님 한번 몇 점 없잖아요. 이런 것도, 그죠?
몇 점 없습니다. 네.
네. 득템하세요. 네, 이번에 나온 상품은 다들 너무너무 많이 좋아해 주셨던 골덴, 네, 셔켓.
골덴 셔켓입니다.
네.
네.
특히 색상이 너무 예뻐서 사장님.
네, 색상 블루색 너무 예뻐요.
네, 요 골덴 셔켓 사랑 정말 많이 받은 요 옷은 저희가 지금 거래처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조금 할인을 해서 행사가로 올라갑니다. 오늘. 네, 지금 팔꿈치 쪽에 이렇게 빵떡 있고,
네, 요렇게 빵떡이고 안에는 기모입니다.
네, 약기모, 스판.
네, 기모 들어있고 스판이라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정말로 너무 예뻐서 저도 요거는 개인적으로 하나 입었는데요.
네. <laughs>
사이즈는 요거 역시 프리 사이즈로 77까지 가능합니다.
77까지.
5분은 또 입으셔서 약간 사이즈가 있어도 또 멋스럽고, 77 되시는 분도 스판력이 좋아서 아, 네, 예쁘게 잘 입을 수 있는, 네, 셔켓 블루. 저희 요거 조금 할인해서 68,000원 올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네, 59,000원 균일 모음으로 정한 옷들을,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희가 예쁜자매옷장, 우리 예쁜자매옷장 옷이 올라가면 행사 때 정말 빠르게, 네, 주문 주시고, 또 빠르게 매진되는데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사장님, 우리 지금 제일 앞에 나와 있는 59,000원의 첫 번째, 아, 요것도 점퍼다, 그죠, 사장님?
네, 요 점퍼인데 요거는 니트와 구스의 조합입니다.
조합.
네, 굉장히 가볍고 따뜻해요.
네.
네, 매장에서 그냥 편안하게 점퍼 스타일로 탁 걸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네, 호주머니 있고요.
네.
네, 요거는 뒤에도 이렇게 구스로 누빔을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날씬하게 보여요. 입으면.
그런 것 같아요.
네.
팔하고 이렇게 좀 따로 이렇게, 그죠?
네네.
팔 쪽에서는 니트고, 네, 뒤쪽, 그 다음 밑에는 또 시보리 돼가 있고.
네, 날씬하게 보이고 색상 배색이 또 너무 예뻐서 옷 받치기도 좋고요.
네. 맞죠?
네.
사장님, 요거 사이즈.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아, 너무 이쁜 가격. 저희 지금 59,000원에 올라갑니다.
여기다가 요거.
네. 네, 우리 사장님 또 저희 그 이너 후드티, 후드 니트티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입으면 딱 예쁠 것 같네요. 그죠?
네, 요렇게 이너로 후드티 지금 요거 우리 행사하는 거잖아요.
29,000원, 행사하는 건데.
네, 크림색하고 블랙하고.
네, 이따 한 번 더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네, 요렇게 이너로 딱 입어 놓으니까 조금 더 영하면서 예쁠 것 같네요.
네, 네, 맞죠.
네. <laughs>
네, 지금 블랙, 네, 구스 자켓 겸 점퍼.
뒤에도 너무 예뻐요.
네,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행사가 59,000원입니다. 네, 이번에 행사 상품입니다. 네, 본딩 체크 셔켓인데요. 이것도 저희가 지금 거래처에서 연락받고 우리가 또 얼른 또 사장님 발 빠르게, 그죠? <laughs> 네, 발 빠르게 또 준비했거든요.
너무 예뻐요.
네, 체크 본딩 저희가 영상 한번 올려서 완전 주문 폭주했던 그런 상품이잖아요.
네.
네, 지금 팔꿈치 쪽 사장님 한 번 더, 네, 이렇게 빵떡 있고요. 요 체크 색상 배합도 너무 예뻐요, 사장님.
너무 예뻐요.
초록, 레드,
네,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런 색깔을 다 넣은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바지 받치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네, 안에는 본딩입니다. 네.
네, 1온스 본딩.
네.
<laughs> 네, 이거 지금, 네, 자켓처럼 또 남방처럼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1온스 본딩 체크 남방. 저희 여기 가격대가 79,000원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완전 득템가 사장님이 한번 <laughs> 얘기해 주세요. 가격.
요거 오늘 완전 득템가 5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완전 득템가 <laughs> 올리겠습니다. 짜잔.
자기 왔다, 오랜만에.
박수 박수. 보신 분이 찜 하실 것 같은데요. 완전 좋은 가격. 네, 59,000원. 사이즈는 프리로, 네, 작은 77까지 가능한, 네, 체크 본딩 셔켓. 네, 주문 주세요.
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상품은 사장님 요거는 네, 캐시미어 폴라.
네, 캐시미어 폴라입니다.
네, 아주 고급 티인데요. 저희 오늘 행사가 올라갑니다. 사장님 요 사이즈는 프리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소매도 목 부분하고 같이 이렇게 예쁘게 마감이 돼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연말이고 하니까 이렇게 포인트 되는 색상들 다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이게 지금 겨울 레드라서 색상도 예쁜 레드거든요. 사이즈는 프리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 집 옷이 소재가 너무 좋아요. 네.
네, 맞아요. 저희가 니트는 특히 또 소재 좋은 걸 저희가 정상 상품으로 계속 반응 좋게 하다가 지금 요거 역시 할인해서 오늘 59,000원에 올리거든요.
네, 요거 색상은 크림하고 레드와 그레이.
아, 크림, 레드, 그레이.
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답니다.
네. 자, 다음에 이번에는 네, 라운드 니트 티.
네요. 네, 요거는 지금 라운드 니트 티인데, 네, 이게 뒤에도 약간 캐주얼하고, 네, 패치 있고 여성스러우면서 요즘은 안에 입는 게 되게 이렇게 조금 쨍한 색깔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네, 요 패치가 있고, 그죠? 네. 맞아요.
네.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되니까 조금 더 화사해 보이고 또 좀 밝아 보이니까 이런 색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것도 역시 저희 지금 59,000원에 올리고요. 색상은 예쁜 레드색, 사이즈는 프리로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자, 다음에는 사장님 요거 누빔 바지 나왔는데 요 바지 가격대가 조금 있었던 옷인데 사장님 그죠? 이게 지금 우리가 또 거래처에서 지금 추가로 또 받았어요.
맞아요. 네.
받아서 한 번 더 지금 올려드리거든요.
네, 안에 누빔이고요.
네.
네, 굉장히 따뜻합니다.
네, 요즘은 이렇게 앞에 이렇게 주머니 좀 빅 주머니 이런 게 또 약간 대세고, 뒷패치, 앞에 빅 주머니, 전체.
네, 뒷패치. 네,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색상은 카키입니다.
네네. 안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사장님?
안에도 누빔대가 있습니다.
누빔 돼 있어요?
네, 안에도 이렇게 누빔, 네, 이렇게 누빔입니다.
네, 안에도. 아, 맞아요. 색상이 예쁘다.
네네.
접으니까 또 다른 색으로 예쁘게 나오네요. 네, 프리 사이즈 77까지 가능한, 네, 누빔 바지 그린색.
요거는 딱 두 점 있습니다.
두 장, 아, 두 장밖에 안 돼요.
네네, 두 장만 남았습니다.
오, 네, 지금 남아있는 거, 우리 거래처에서 받은 게 두 장이 끝인가 봐요.
네네.
네, 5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사장님 진짜 여기 대박이다. 우리 오늘 행사를 시작한 가장 큰 포인트, 이 청배기 바지 때문에 한다고 해도 맞는 말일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요거 지금 안에 기모들은 신상 청배기 바지거든요.
네, 안에 기모 들어있고요.
네.
뒤에는 밴딩이고요.
네.
뒷밴딩이고, 스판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요 청배기 바지.
저희 가을에 청배기 바지 팔았던 그 집에서 나온 건데요.
네네.
네, 후타로 나온 건데요.
그 후타로 나온 이제 겨울 청배기 바지.
네.
근데 이거 제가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오늘 요거 행사가로 올라가는데요. 저희가 이게 69,000원 어제까지 진행했던 바지거든요. 근데 12월 맞이하여 저희가 너무도 사랑을 많이 받았던 청배기 바지, 요 한 점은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상인데 행사가를 올리자고 동생이랑 의논을 했어. 오늘 59,000원이 올라갑니다. 네, 디자인이나 핏은 네, 그동안 받아보셨던 네, 청배기 바지 저희 1등 했잖아요. 그죠? 그랑 똑같이 나왔고 지금 겨울 버전 안에 약기모 들어있는 청배기 바지랍니다. 사이즈는 556677 이렇게 주문 가능하고요. 가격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59,000원 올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예쁜 동생이 입고 있어서 입은 모습으로 또 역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사장님. 네, 제 동생은 지금 66 사이즈 미디움을 입었고요.
네, 저는 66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네. 자, 뒷모습이고요. 이 바지는 전체 또 스판에다가 안에 약기모 있고, 또 허리 밴딩이라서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네, 정말 요 바지 주문 많이 주세요. 저희 59,000원에 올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스커트 나왔습니다. 네, 겨울에 참 예쁜 스커트 만나기가 참 결코 쉽지 않는데요. 저 요거는 네, 누빔 스커트인데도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누빔 스커트랍니다. 옆에 지퍼 있고요. 역시 주머니, 네, 뒷모습 지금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허리 쪽이 사장님 약간 굵은 요거 밴딩으로 되죠.
밴드, 네, 포인트예요. 허리 쪽이.
네네. 요는 저희가 사이즈는 5566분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대 조금 갔었는데 12월 네, 선물하는 마음으로 저희 지금 59,000원에 올라가는 네, 허리 밴딩, 네, 포인트 밴딩 누빔 스커트 지금 보여드리고요. 색상은 사장님 여기 지금 베이지로 봐야 되겠죠.
네, 베이지하고 블랙.
네, 색상 블랙은 저희 지금 메인 자리에 DP되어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네, 블랙. 네, 이렇게 두 칼라 진행하겠습니다. 59,000원입니다. 이번에 역시 스커트, 네, 디자인은 거의 같은데요. 소재가 네, 레더랍니다. 네, 이제 요즘 약간 요런 또 소재가 겨울에는 또 대세더라고요. 네, 디자인 같고 사이즈 역시 5566분께 추천드리고요. 네, 참 예쁘죠, 그죠? 이런 옷 입으면서 위에는 조금 짧은 네, 자켓이나 짧은 티들을 입으시면 많이 이쁠 것 같아요. 역시 59,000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저희 예쁜자매옷장 네, 행사 상품을 소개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지금부터 나오는 옷들은 사장님 저희가 49,000원 모음으로 정한 옷들 보여드릴 거거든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사장님, 자, 요거.
이 남방 우리 많이 팔았죠?
네, 요거 남방 이름이 <laughs> 내일 남방.
<laughs> 내일 남방이라고. 네, 색상이 예뻤어요.
네. 정말.
굉장히 우리 이거 많이 팔았었어요. 가을에 많이 팔았죠.
그리고, 네, 초가을에.
네, 근데 네, 초가을에 팔았는데 색상이 너무 예뻐서 이런 거는 지금 안에 인으로 네, 받치 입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요 남방 예전에 주문하시고 많이 기다리셨다가 받고 이랬거든요.
많이 기다렸죠. 네, 요거는 지금 딱 두 장이 마지막입니다.
두 장 남아있어요. 맞아요. 지금 요거는 사이즈 66 반까지 한번 추천하고요. 아, 진짜 색상이 예쁘고 받으면 너무 만족스러운, 네, 그런 내일 남방, 내일 체크 남방.
네, 지금은 인으로 입으시다가 나중에 봄이나 가을에는 자켓으로 입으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이제 연말 되면 모임 많잖아요. 안에는 또 너무 두꺼운 거 못 입으니까, 네, 예쁜 요런 남방 꼭 추천 한번 할게요. 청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네, 딱 두 장 남았습니다.
네.
빨리 선정하세요. 이번에는 네, 아방 누빈 바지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요것도 영상에서 할인 가격으로 좀 올렸던 바지거든요. 근데 주문량이 지금 너무 많아요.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네, 요 바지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앞모습, 뒷모습, 네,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체 허리 밴딩이면서 요게 잔잔한 골지거든요. 소재 이렇게 제가 당겨 볼게요. 잔잔한 골지, 네, 누빈 바지인데요. 입은 핏이 진짜 예뻐요, 사장님.
예뻐요.
네, 요거는 맞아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좀 귀엽고, 요 바지는 사이즈를 저희가 한 66 반까지.
네. 네네. 네, 6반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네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네, 55부터 66 반까지 추천하면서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베이지고요.
네, 베이지와 먹색이 나온답니다.
먹색 나오죠. 네, 먹색까지 나오거든요. 역시 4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요 바지가 각 한 장씩 남아있는 바지라서 저희 정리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바지랍니다. 살짝 정장 스타일 바지인데 약간 와이드 스타일이랍니다.
네, 사장님 요거는 미디움 한 장. 네, 요거는 스몰 한 장.
아, 그래요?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스몰, 미디움 되시는 분 한 장씩 득템 하시면 되겠네요.
네네. 제일 첫 번째 나온 바지 허리에 밴딩 된 거는 요거는 미디움.
미디움, 요거는 스몰.
그 다음에 네, 뒤에 바지는 스몰.
네.
이렇게 한 장씩 남아 있습니다. 49,000원에 올릴 거고요. 자, 이번에 후드, 요것도 후드 조끼인데 사장님, 끈 후드 조끼.
네, 후드 조끼.
요것도 저희 철제 마네킹에 계속 입혔던 옷인데 오늘 사장님 또 뺐네. 네, 아래쪽에 이렇게 네, 스트링 돼 있고요. 네, 뒤에는 후드고, 네, 옆에도 예, 아무리 이렇게 조금 깊게 돼 있어서 네, 옷받치 입기 굉장히 좋답니다.
뒤에도 패딩 후드입니다.
네, 패딩 후드.
네.
지금 한 장 이번에는 네, 이게 라운드, 네, 괜찮은 고급 니트인데요. 각 한 장씩 남아 있어서 저희 오늘 49,000원 올립니다. 사이즈는 사장님 요거 스몰이죠.
네, 요거는 5분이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5분께 추천하고요. 아, 지금 길이가 또 요즘 스타일로 딱 적당해서 안에 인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고.
네, 색상은 요게 베이지 색깔이네, 그죠?
네네, 베이지 색상.
네.
네, 요거 지금 5분께 추천하고요. 역시 49,000원에 올립니다. 그다음 요거는 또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
요것도 크림 색깔이네.
네, 크림 색깔. 네, 두 번째 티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첫 번째 오트밀 색깔.
거는, 네, 첫 번째 거는 오트밀, 두 번째는 베이지.
네, 연베이지.
네, 역시 5분께 추천하겠습니다.
네, 요거 한 장 한 장입니다.
한 장 한 장.
네.
네. 세 번째 거 요거는 핑크인데 얘는 5566분께 추천해도 될 것 같네요.
맞아요. 네.
그죠? 네, 역시 49,000원 올리는 요거 소재 진짜 좋잖아.
요것도 캐시미어입니다.
네, 울 캐시미어.
네.
네, 가격대 좀 많이 갔던 옷입니다.
요거 딱 한 장입니다. 요런 핑크 좋아하시는 분 한 분 오시면 됩니다.
네, 한 장 남았고. 네, 맞아요. 요런 옷들은 지금 추가 주문이 안 되고 지금 한 장씩 있는 것만 저희가 정리하겠습니다.
네.
맨투맨 티들 보여드릴 텐데요. 저희 역시 49,000원에 올라갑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나온 맨투맨, 1번 맨투맨. 디자인 좀 보여드릴게요. 앞에 목적, 네, 로고, 발목, 아래쪽, 네, 이렇게 전체 보여드리는데요. 저희 집 옷이 디테일이 다 예쁘잖아요, 사장님.
네, 요것도 색상은 크림 색깔.
네.
네, 크림색과 브라운 색깔.
브라운하고.
요렇게 지금
품질 때는 저희가 환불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네, 주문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요것도 저희가 지금 49,000원에 올라갑니다. 사이즈는 사장님?
77까지 가능합니다.
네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한 네, 맨투맨 스타일 라운드 티 보여드렸습니다.
네.
자, 다음에는 또 맨투맨 스타일 사장님 목선이 조금 특이한 요거 이거 목선 쪽이 약간
네. 목선 쪽이 시보리 대가 있어서, 네, 이게 목 입고 벗고 할 때도 억수로 편안할 것 같아요.
네네. 자, 목선 쪽 특이하게 돼.
또 굉장히 고급집니다.
네, 맨투맨 3번 티입니다.
네.
자, 맨투맨 3번 티 역시 프리 사이즈로 77까지 가능하고요. 예, 뒤쪽 지금 보여드리거든요. 예, 요런 티들은 그냥 기본이니까 목이 조금 파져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티를 추천할게요. 그래서 지금 우리 사장님 지금 팔목 바로 손 넣어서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손목 쪽, 그죠? 네, 아래쪽하고 다 시보리 처리되어 있네요.
네.
네, 역시 49,000원에 올라가는데 요거는 요새 한 장이 마지막입니다.
네, 요색 한 장입니다.
<laughs> 네, 얼른 득템하시고요.
네.
자, 맨투맨 티 마지막 나왔어요. 요건 앞에 글씨가 있어서 맨투맨 글씨 티. 네, 얘도 지금 한 장이 마지막이죠.
얘도 한 장이 마지막.
네, 그런 옷들이 많네요.
지금 오늘은 다 한 장씩 남아 있는 거예요.
그죠?
네.
네, 소매 쪽.
또 소매도 되게 귀엽게 돼 있어요.
약간 벌룬 소매.
볼륨. 네.
네, 맞아요.
자, 요런 티 올라오면은 정말 빨리빨리 <laughs> 선점해 주시던데 역시 네, 49,000원 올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옷을 정리 차원에서 한두 장 남은 옷들을 지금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거 지금 먹색, 네, 이거 사장님 요거 그때 티 이름을 뭐라고 사장님이 정했는데, 패딩 후드티.
요거 패딩 후드티. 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행사 때 올렸는데, 완판, 요거 한 장, 어쩌다 보니 한 장 남아있네요.
완판됐어요. 네. 한 장, 네, 한 장이 남아 있습니다.
네.
요거는 안에, 기모 처리 다 돼 있고, 네, 이게 후드는 패딩으로 사이즈 77 사이즈고요.
네. 패딩 후드. 네. 네, 요건 사이즈 조금 크신 분께 추천할게요.
네, 요거, 네네, 요거 한 장입니다.
한 장. 네. 요 가격대 얼마나 갔던지 웬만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49,000원이죠, 그죠?
지금은 49,000원 올리고 정상 가격은 7만원 후반대였죠.
네.
자, 이제 사장님 요거는 우리가 몽땡 스타일, 네, 캡소매 후드 조끼.
네, 몽땡 스타일, 맞아요. 네, 요거 히트로 마트로 입기가 참 활동하기 좋고 괜찮더라고요.
네, 지금 제가 블랙 입고 있잖아요.
네, 사장님 블랙 입고, 네, 가볍고 따뜻하고.
<laughs> 네.
네, 요것도 진짜 강추드릴게요.
네, 맞아요. 네, 요것도 맞아요.
이만한 조끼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자주 입어지고 웬만하면 편하게 입고.
네, 맞아요. 제일 손이 많이 가고 그렇더라고요.
네. 저는 되게 추울 때는 사장님 요거 입고 위에 다른 거 입고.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
네.
네, 조끼의 특성이 그런 겁니다.
네, 그렇게도 입고.
안에 입고 겹쳐 입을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요즘 최근 제가 제일 많이 입는 옷인데요.
네, 요거 진짜 강추드릴게요.
블랙하고 아이보리. 근데 사장님 요거 아이보리 한번 입어봐 주시면 좋겠다. 몽땡 스타일, 네. 캡소매 후드, 후드 조끼. 네, 동생 입은 모습 한번 담고 있습니다. 네, 뒷모습이고요. 네, 사장님 앞으로 해서 지퍼를 좀 한번 살짝 내리는 스타일을 좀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전체, 네, 지퍼라서, 네, 편하게. 감사합니다. 예쁜 사장님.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39,000원과 29,000원 모음으로 정한 옷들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39,000원 모음의 첫 번째 가디건입니다. 아, 요거 제가 어제 급하게, 네, 쇼츠 영상에 한번 올렸었는데요. 사장님, 요 진짜 색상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초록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고요.
네. 지퍼는 이렇게 올려도 되고요.
네.
네, 이렇게 칼라를 만들어서 내려도 괜찮아요.
네, 맞죠.
네.
아래쪽에서도 요즘 또 트렌드에 맞게 two zip-up인데요. 아래쪽도 사장님 조금 보여주실까요?
네, 여기서 올려도 되고.
네, 맞죠.
네.
살짝 그리고 이렇게 해도 또 엣지가 있고 이쁘더라고요.
네네.
네, 진짜 요 초록 올해 또 올겨울은 특히 초록, 핑크, 레드. <laughs> 아, 너무너무 좋아하시네요. 지금 요 사이즈가 사장님.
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요.
네.
네, 요거는 작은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작은 77까지 추천할게요. 지금 초록 가디건 저희 행사가 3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님, 우리 39,000원 모음 두 번째, 네, 니트티 소개하겠습니다.
네.
너무 예쁜 옐로우, 예쁜 노랑.
네, 네네. 요거는 딱 두 장 남아 있습니다.
두 장 남아 있어요. 네.
네, 사이즈 관계없이 프리 사이즈고요.
네.
네, 요거 두 분만 오시면 됩니다.
네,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다음은 지금, 이 티 우리 진짜 좋아했던 티다. 7부 아래쪽에 스트링 티인데요. 요 티도 저희가 지금 정말 이거 반응 좋았었는데요. 저희 지금 이제 남아있는 수량이 마지막입니다.
네, 크림 한 장, 그 다음에 먹색 두 장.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두 장, 크림 하나, 먹색 둘.
네.
아래쪽에 스트링이 있어서 더 예쁘고요. 아마 요 티 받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저희 지금 39,000원 행사가 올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역시 또 가디건이네요. 그죠?
네, 집업 가디건입니다.
네. 아까 초록하고 거의 디자인은 비슷한데 요거는 베이지.
네, 비슷한데, 네, 요거는 지금 베이지 색상.
베이지. 네.
네.
요런 거 지금 안에 이너로 입기 너무 좋잖아요.
요즘은 안에 이너로 지금 다 들어갑니다.
그죠? 네.
네, 어디 실내 갔을 때는 코트 벗고 이렇게 입고 있으면 예쁩니다.
39,000원. 네. 맞아요. 입을 용도 많을 거예요, 아마.
네네.
네. 이게 소매 쪽하고 전체 모습 제가 한번 잡아 볼게요.
네.
네. 사이즈는 이것도 역시 프리로 77까지 가능합니다. 이번에 39,000원 모음에, 네, 잔잔한 이거 주름 스커트인데요. 기계 주름. 아, 진짜 요 스커트 또 찾으시는 분들 어떤 분이 계실지 한 장 남아 있고요.
네. 한 분 오세요. 네.
사이즈, 사장님 사이즈 얘기해야 돼.
네, 사이즈는 작은 77까지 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77까지 될 것 같아요. 네, 작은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가격 너무 예쁜 가격 39,000원 올리겠습니다.
네.
아, 사장님 이제 지금 반조그 바지 안에 융 들은 거 저희 소개 한번 더 해요. 요거 제가 네네, 지난 영상에 살짝 올라갔고요.
네, 요거 지금 굉장히 반응 핫한 거죠.
제가 요 바지도 우리 거래처에서 해마다, 예, 이맘때는 저희가 하는 바지거든요. 네, 요 바지는 전체 허리 밴딩 스판 아래쪽에 반조그 뒷모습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네, 사장님. 요 바지는 그냥 평상복, 일상복처럼 또는 운동복처럼 입으면 되는 바지인데요. 사이즈가 medium, large, X-large 나오는데 55가 medium, 66은 라지, 77은 엑스라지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9,000원 올릴게요. 자, 사장님 이제 여기 큐티 조끼. <laughs> 큐티 조끼도 이제 수량 몇 장 안 남았는데요. 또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해 볼게요. 아, 요거 니트 소재 정말 괜찮거든요. 아, 요즘은 티 하나만 입고 좀 입기는 조금 그러니까 티 위에 조끼 입는 게 또 좀 필수더라고요. 예쁜 색상 올리브색과 초록 이렇게 두 컬러고요. 사이즈는 프리로 77까지 가능한데요.
요거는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극소량 지금 요거 행사가 29,000원 올라갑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행사할 때는 교환이나 반품 안 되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에 네, 이너티인데요. 요 이너티는 동생이 워낙 좋아해서 제가 어떤 때는 동생 이너티라고 <laughs> 말하는데요.
네, 요 이너티는 진짜 입으면 뭐 까슬거림 1도 없고요.
네. 네.
네, 이 티는 진짜 매장에서 지금 입으셨다 하면 색깔 두 장씩 검정하고 크림 색깔하고, 예.
색깔별로. 맞아요. 크림하고,
아, 검정하고 연베이지, 베이지하고 이렇게 두 깔씩 꼭 가져가시거든요.
베이지. 맞아요.
네, 따뜻하기도 하고 너무 안 두꺼워서 안에 입기도 부담 안 스럽고.
맞아요. 동생이 좋아하니까 역시 동생이 설명을 너무 잘해 주시는데, 이거 지금 사장님 입고 있는 모습 좀 한번 담아 볼까요?
네, 괜찮아요. 네, 한번.
입은 모습으로 한번, 네, 가볍게 한번 잡아 볼게요. 네, 사장님 지금 이거 필수잖아. <laughs> 사장님한테 아래쪽하고 <laughs> 소매 쪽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 소매 쪽도 예쁘고요.
팔, 요런 데가 참 이렇게 디테일이 예쁘니까.
맞아요. 네, 목하고 여기 밑에, 예, 여기하고 디테일이 예뻐.
예, 티가 아래쪽하고, 네. 네, 정말,
이거는 진짜 강추드릴게요.
점 있고 이렇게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요거 점 있고 이거는 진짜 요렇게 두 깔씩 한번 가져가 보세요.
<laughs> 네네.
네, 진짜 추천드릴게요.
네, 그래도 날씬해 보이고 약간 여성스럽답니다.
네. 여성스럽게 보이고도 또 안에 이만한 이는 없습니다. 네.
네, 요 티는 저희가 계속 진행하는 관계로 주문 가능한 옷입니다.
주문 많이 주세요.
네, 오늘의 마지막 상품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요 티도 이너 후드티인데요. 정말 이만한 이너 후드티 없을 정도로 저희가 강추하는 티랍니다. 그래서 요 역시 저희가 매장에서 딱 이맘때는 항상 했던 옷이거든요. 반응 완전 좋아요.
네, 지금 또 완전 많이 나가고 있고요.
네.
네.
요건 또 색상 그냥 크림색하고 블랙하고 딱 두 칼라 그냥 주문 주시더라고요.
네네, 요것도 지금 가격 29,000원으로 지금 저희 올려드릴 건데요.
네.
요것도 진짜 크림하고 검정 필수로 요거 두 개 있으면 이 옷 저 옷에 번갈아 가면서 옷 입기가 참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게 후드니까, 네, 우리 목도 좀 보호도 되고, 소매 쪽도 사장님 한번 잡아주세요.
네.
이게 아래쪽에 시보리 처리 딱 돼 있어서 더 있잖아요.
예뻐요.
옷 입으면.
네.
네, 맞아요. 잘 돼가 있죠. 네, 역시 29,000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또 영상을 마무리를 합니다. 지금 12월인데요. 항상 매일매일이 좋은 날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